오케이, Q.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문도 함군, 추파춥스 삼 초 컷, 조매력, 허리케인 스타, 천양, 십일월 진호, 진호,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두칠갑산 두칠, 엿보기 구멍 로복. 뭐야, 시작부터 Q 찍었네요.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한 명 누구 또 튕겼었고요. 음, 자, 메시아빠 우왁굳 우왁굳, 물 하루 이 리터 무결, 방금 템 샀죠? 도끼고 확산 결렬, 문어. 자, 음파 뭐 열심히 어저께로 써보고 있는 한데 어, 잘 맞진 않고요. 네, 뭐 별일은 없네요. 스무스예요. 이 사람도 왜 이렇게 진지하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도시가산 이상한 리교. 자, 미드 그리고 top에서 상황이 발생하는데 찌즈기밥 이거 죽거든요? 음파 맞으면.
극한 팀랭도 그렇고 극현방송 전문인가요?
아! 점멸 타이밍 좋았습니다. 아니, 저거 인장 가는 거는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아마 누가 주변에서 오! 자, 뒤집기 좋아요. 근데 이러면 더 아파요. 어어어! 자, 마리동. <laughs> 오! <laughs> 함군 더블! 방금 호 딱 넘기고서 빠르게 본인이 도망갔으면은 죽을 일 없었을 텐데 일단은 좀 어... 자, 미드 잘 압박하고 있어요. 미드랑 bottom을 확실히 이겨야 돼요. 반대로 함군형 팀은 함군형이 top에서 이겨야 되고요. 자, 궁극기 써버리고 그냥 메시아빠 우왁굳 아까부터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뭐 딱히 큰 소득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이거 뭐 들어갈 건 안 나올 것 같고요. 점멸도 있고. 그냥 여러분들이 그 이분들의 롤 방송을 할 때 해야 될 바람직한 자세는 그냥 즐기시기에 두어라 하세요. 자, 메시아빠 우왁굳 하지만 궁 키고 썰면은 잡을 수 있죠? 궁을? 궁을? 아, 왁굳형이 지금 왜 저러는지 저는 알 수 있어요. 지난번에 meditation으로 뽕맛을 봐가지고 지금 이게 되게 사기 스킬 아니야? 이러는 감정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자, 이거 찌즈김밥. 아, 점멸을 이상한 데로 튀었어요. 죽었어요. 오 킬까지. 이기려면 복어형이 지금 로그아웃을 해야 돼요. 로그아웃을 해가지고 함군형네 집으로 가서 함군형을 기절시키고 그 다음에 로그아웃하게 만들고, 그 정도 아니면은 지금 좀 어려울 것 같은 느낌. 집이 집이 좀 비교적 근처시거든요. 그래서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미드 신속하게 돌파 침착했고 속박 잡아냈고 리신 이쿠 분신이 다행히 맞아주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일단은 침착하게 잡아내고. 오, 트페! 자, 던지기 될 수 있어요. 이거 던질 수 있어요. 일단은 트페가 마이한테 마무리 당할 것 같고 이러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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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슬하면 안 되고요. 끊겨야죠. 오! 이건 아마 의도한 건 아니었을 텐데 멋있는 장면이 연출됐죠.
정령 영상이 벌써 뜨면서 이거 도저히 이제 저, 영원히 잡을 수 없죠. 아마 게임 끝날 때까지 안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신지드 뒤늦게 굶겼으니까 일단 살 수는 있을... 못 살겠네요. 턱? Q? 못 맞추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그럴 리 없고요. 자, 여기서 전령 먹어주는 모습. 근데 마스터한테 걸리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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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메시아빠 우왁굳 매서워요! 아, 이거 리신 이러면 못, 이거 먹으러 가기 좀 어렵죠. 이거 먹으러 가기 어렵거든요. 어, 자, 지키고 있어요. 여기서 메시아빠 우왁굳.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빠져나가고 골드카드 맞으면은 Q로 마무리될 것 같아 보이는데 죽었습니다. 자, 위로 튀면은 점멸을 너무 아꼈어요. 하지만 상대편의 점멸을 두 개 유도했으니까 또 나쁘지 않습니다. 역시 우왁굳. 아, 지금 이거 엉덩이를 한번 때려줘야 되는데 엉덩이 때려줘서 데미지를 깎아놔야지 이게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자, 개복어 선수, 아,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비비고 있어요. 평타를 쳐야 되거든요. 자, 투수들의 그 훈수가 지금 채팅 내용이 보이고 있어요. 보고형, 형 평타 쳐! 형 엉덩이 쳐! 자, 이거! 아오, 오, 점멸을 또 교환했는데 여기서 칠갑산. 오! 의문의 킬각! Q! 아! 먼저 쓰면 잡았는데 약간 머뭇거리면서 또다시 키스코 하나 사이를 벌려나갑니다. 오, 자, 그리고 지금 일단 bottom에 사람이 더 많아서 여기를 보고 있지만 미드에서 마스터이 더블 킬! 자, 그리고 메디 갑자기 왜 메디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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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tation 왜! 자, 우왁굳, 어, 뭐하죠? 십일의 진호! 죽었어요. 이거는 왜 도망치죠? 아, 메시아빠 우왁굳! 지금, 지금 마스터이가 이 시간이면 한 서른네 번 정도 죽였어요. 아, 기어코 죽이고 갑니다. 이거 뭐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레드 데미지 때문에 죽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오케이. 아, 왜 안 썰었을까요? 약간 아무래도 초보자다 보니까 캐릭터에 대한 상성이랑 그 자기 캐릭터의 강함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마스터이가 그냥 다 썰거든요, 저런 거. 자, 이러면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마스터 일단 가라. 오, 자, 르블랑 잘했어요. 일단 피 빼내면서 자야 전장 이탈. 근데 바루스도 완전 딸피 되면서 전장 이탈. 자, 이 상황에서 왁스터이 밀기로 가면 되죠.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가죠? 바로 앞에 알리스타. 하지만 두칠이, 아니 아니 진호 진호 아까 인성질 했거든요. 아, 왁스터이 골드카드 맞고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알파 스트라이크를 못 쓰고 죽습니다. 자, 트페가 일단 궁을 켰는데 이거는 빤스런 궁인 것 같고, 자, 미드로 다시 합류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두칠갑산 삼백 골드를 헌납하면서 치즈김밥 다행히 속박 안 걸리고, 아, 신지드는 따라가지 말아야 된다라는 불만을 깨면서 잡아내고, 아, 이거 이러면은 공중에 있는 자야가 타겟팅이 안 되거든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
바루스 궁은 또 어디다 썼죠? 자, 음파 맞으면서 마무리. 허리케인 스타.
일단 구인수까지 나오는데 성공했어요. 근데 집은 언제 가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은 언제 가죠? 어, 자 그냥 무혈 입성 하나요? 이거 신지드까지 여기 있고 마스터 여기 있고 뭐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게 집단지성 오더의 한계를 보여주고 <laughs> 끝날 것 같거든요. 그냥 문도가 이거 때리면 끝나요 지금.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요. 아! 뒤늦게 귀환하는데, 자 바루스가 일단 딜을 해보지만 확실히 좀 부족한 못한 모습이 나오고 문도 살아가고, 자 막스터이 위로 크게 돌아요. 어디로 가죠? 문도를 먼저 봅니다. 문도! 아, meditation 너무 좋아요. 자 하지만 긁어봅니다. 아, 아까 우려했던 또 그 두 번째 상황. <laughs> 리신 암살 트리플 킬. 리신이 저 정도 딜템이 나오면 다르죠. 여기서 경기 종료됩니다. 일 경기 함군킹 승! 자, 우선 top에는 개복어 선수와 함군 선수 대치 중이고요. 일단은 완벽하게 카운터 픽을 준비해 왔는데 이게 얼마만큼 통할지 모르겠네요. 자, 빨라요. 워익이 이거 아까 백팔 갱으로 풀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공포 걸렸습니다. 이러면 거의 죽죠. 레드 맞고 갔기 때문에 도망칠 수 없어요. 전면 아낀 판단 좋았고요. 문도 퍼블! 방금 전판 개복어 선수 고통 최대로 받았거든요. 이번에 행복로를 할 수 있어요. 오, 자 지금 베인이 궁 쓰고 구르면은 네, 오히려 일단 궁만 쓰고 먼저 빠져나가고, 매혹 좋아요 타이밍. 피즈가 이러면 딜교 손해. 점화까지. 하지만 혼령질주가 없다라는 거. 아, 나 궁 없지. 아, 아까 도망갈 때 썼지. 아니면 킬각이었는데 지금 이런 생각하고 있었을 것 같고요. 어, 여기서 그런 게임 안 해본 티를 bottom에 있는 천양이가 내면 안 되거든요. 레오나 궁 잘 들어갔어요. 애쉬 궁까지. 근데 어이구 이거 뭐죠? 이것이 league오브레전드다. 사실 완성된 게임 같아 보이지만 아직까지도 얼리 액세스 같은 느낌을 매주 매주 매번 패치 때마다 갱신해주고 있는 게임이에요. 아, 이거 하나도 생각 못하고 있어. 어지간하면 죽을 거예요. 벨트도 있고. 띠리릭. 하지만 오! 오히려 오히려 킬각을 킬각을 아, 한 틱 부족해요 데미지. 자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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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뭐야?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꾸 왜 안 죽어? 아이고 지금 당황했죠. 이제 이 캐릭터에 대해서 지식이 늘었다 하면서 하나의 배움이 또 있었으니까 이득이에요. 죽었지만 물론. 아, 문도 저거 템 누가 알려줬죠?
문도샘에 갑자기 똥이 섞였어요. 열정의 검. 자, 이거 자크 궁대방각 나오거든요. 어, 자크 바운스를 일단은 어, 이거 너무 타워 안에서 비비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피즈 등장. 위험해요. 워윅궁 또 안 맞았고요. 와! 카이사 프리 딜에, 아, 이거 피즈 너무 세요.
킬.
이 한타의 결과는 네, 저 애쉬의 궁극기를 보면 알 수 있네요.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 피즈 정말 잡아야 되거든요, 요거. 네, 일단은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구멍님이 오더만 해도 비빌 듯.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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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아, 이거 따라갈 수가 있어야 돼요. 마무리 되네요. <laughs> 그나마. 제약골도 한번 시게 먹고요. 아, 이거 못 잡죠. 이미 워익, 워익이 mana도 이미 없고 피가 차고 있는 상태라 이러고 또 도망칠 것 같아요. 타워 안으로. 아, 이거 젤리도 있거든요. 개복어 선수 또 타워 안에서 젤리 깠는데 잡는 법을 알까요? 왜 이리 단단해 이 젤리. 뭐야? 아, 먹다가 이빨 다 깨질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옆보기 구멍! 아, 다행히 죽었는데 오히려 나머지 팀원도 당하면서 큰 손해를 보고 맙니다. 아, 잡아내지 못하고 본인이 죽고 그 다음에 허리케인 스타. 아, 이거 베인 또 살아가 나요는 못했고요. 자, 이러면은 여기서 딜을 많이 넣어줄 애쉬가 남았고 피즈와 카이사가 남았는데 이러면은 결과가 안 봐도 보이는 듯 하죠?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세요! 이게 무슨 딜이야! 어이구야! 아하, 문도 또 궁극기 어디서 써가지고 공사용 못하고 한타가 또 진행이 됐네요. 그래서 애쉬가 죽었습니다.
개구멍님,
아, 탱커 두 명한테 집합했어요. 네.
카이사 어떻게 보셨어요?
아, 지금 잘하시고 있으세요. 중계해야 되니까 남아있어주세요. <laughs> 끝났나 보네. 자꾸 그러시면은 끝난 거 티나잖아요. 아니, 아, 이거 설마 지금 여기를 시발점으로 게임이 끝나나요? 뭔가 갑자기 한 명 한 명 다 끊기는데요. 아, 치즈김밥까지 끊기고! 하지만 궁에서 이렇게 허무하게 빠지면은 또 네, 이렇게 싸먹혀져 가면서 자크가 진짜 또 게임을 완전히 종결시켜버릴 것 같네요. 여기서 이 타. 베인이 지금에 와서 또 세요. 탱커가 못 버티죠. 자, 매혹 걸고 왕리 뒤로 앞으로 뒤로. 아이고, 죽기 일 초 전 사망했습니다. 야, 이렇게 이 대 영으로 그냥 잘하면은 삼 덱 각이 좀 보이긴 하거든요. 네, 밸런스 조절도 좀 필요할 것 같고, 어쨌든 자, 일단은 이 구도가 맞는 것 같네요. 샤코 동선 좀 볼까요? 박스? 아직 깔 시간이 아니라 안 까는데 레드 쪽으로 다시 한번 순회하는 것 같고, 아, 이쪽에서 지금 함정 파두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샤코는 레드 시작해가지고 약간 블루를 털겠다 라는 것까지 일단은 판단이 가능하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와드를 해가지고 와드를 해가지고 아, 걸렸어요. 걸렸어 걸렸어. 자, 이거 어떻게 대처하나요? 그냥 무시해줘도 되거든요 사실. 자, 이거 어, 알이 빠지는 거 보고 일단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시비르 진호 일 레벨 일 레벨 치즈김밥 일 레벨 치즈김밥. <laughs> 네, 죽을 뻔했고요. 어어, 진짜 죽거든요. 박스! Q cool 기다려요. 네, 일단은 자, 워윅. 아, 이거는 조금 대상을, 아, 럭스를 그냥 쳤어도 좋지 않았을까. 아, double kill! Bottom 대파. 연운을 요즘 연운템을 두 개씩 가는 시대인데 오히려 연운을 최소화. 아, 오히려 Q 안 맞고 이러면 딜교 너무 안 좋은 상태. 어어어어. 자, top은 볼 거 없고 일단 bottom을 봐야 될 것 같은데, 분필이지만 미필코를 보여주면서 역공 기회! 아, Q 맞췄으면은 잡았었을 것 같지만, 자, 다시 한번 top 교전 사 레벨이에요. 이거 시비르 진호 워윅이 피흡이 좋거든요. 근데 죽었습니다. 아, 이제 그냥 막 부어버리죠. 어차피 공풀도 많이 안 걸리겠다 하면서 궁극기 모자 스택도 쌓아야지. 이걸 역으로 좀 해줄 필요 있거든요. 워윅! 또다시 등장! 궁극기! 실패! 근데 고, 공포. 일단은 워윅. 워윅이 진짜 잘해주고 있어요, 그나마. 뭐죠? 뭐죠? 아, 용트라이? 오, 위험했어요. 샤코! <laughs> 방금 전령 뭐였지? 워윅은 정령 영상 가면 진짜 불사신 될 수 있겠네요. 삼 데스가 마지막 데스일 수. 또? 자, 이거 오히려 오히려 어, 은신 상태인! 은신 상태인 진호가 지금 또 충신 테스트 하려다가 진짜 이거는 방금 이거는 놀랐거든요. 실력이 죽었거든요, 이거는. 자, 들어옵니다. 아, 일단은 속박에 먼저 걸려서 추가 속박, 속박 추가요. 그리고 여기 동선을 잘 짜야 되거든요. 텔레포트, 아니, 샤코는 <laughs> 나중에 집 가고요.
오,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결과가 아, 죽었어요. 혼자 가다가 카서스 궁 안 끊겼고요. 뭐죠 여기 조네는? 자, 그 다음 그전 워윅이 공포! 아, 안되죠? 어, 저 뭐 <laughs> 아니 이거 말파이트는 왜 누구 팀이야? 아, 대머리 고장난 거 개웃기네. 아, 대머리 진 고장나가지고 방금 허우적대는 거 개웃기네. 아, <laughs> 더블유 딱 또 진짜 고장났나 본데요? 자, 그 와중에 이즈리얼 궁 매서웠고, 아, 잡을 것 같아요. 아, 진 너무 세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평타는 타겟팅이니깐요. 아, 죽었어요. 손해 아프면. 다행히 전멸은 있네요. 근데 워윅이 이렇게 쉽게 죽으면 안 되거든요. 자, 문도 버텨내고 왕리 머리 위에 카서스 이 파, 삼 파 더블 킬. 데미지 너무 세죠. 자, 이러면은 끝났나요, 이 게임? 아, 이거 막아낼 힘이 또 없어 보이고 속박 걸린 상태에서 두들겨 맞습니다. 지즈김밥 문도 약간 이니시가 좋았어요. 아, 끝났나요? <laughs> 다 여기로 오시네.
아.
음, 오케이. 저도 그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어떤 결과인지 알 것 같아요. 대충 바론을 먹고 있는 걸 보니.
예, 예. 음.
네네.